오늘은 되게 특별한 녀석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2015년에 처음으로 발매된 애플워치 에르메스 에디션 초판입니다. 자, 이렇게 박스를 드러내면 짜자잔. 요 박스를 이제 보기는 어렵습니다. 애플워치 시리즈 3 이전에 스테인리스 모델에서 이렇게 패키지가 되어 있었는데 애플워치 4에 들어오면서 패키지 구성이 싹 다 바뀌어버렸죠. 박스를 열면 이렇게 다소곳이 애플워치가 들어있습니다. 사실 요 패키지가 좀 그립기는 해요. 앞에 있는 게 애플워치 4, 뒤에 게 애플워치 1 에르메스 에디션입니다. 시그니처가 보이고요. 사실 이때까지만 해도 구성품이 좀 빈약했어요. 충전기랑 충전 케이블이 다였고요. 애플워치 4에 와서야 좀 고급스러운 패키지가 형성이 됐는데 사실 2, 3에도 약간씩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시그니처 그리고 특별한 밴드가 하나 더 보이고요. 충격적인 건 이 5W 충전기가 그대로 들어있다는 거죠. 3년의 세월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자, 왼쪽이 애플워치 1, 오른쪽이 4입니다. 조금 만져보면 3년의 세월에서 느껴지는 속도 체감이 꽤나 큽니다. 애플워치 1은 되게 버벅버벅거리죠. 그에 비해 4는 스무스하게 샥샥 움직입니다. 가장 큰 변화는 아무래도 액정 사이즈인 것 같고요. 오른쪽 측면을 보시면 용두에서 약간 느낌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가죽 스티치 같은 경우는 역시 에르메스답게 3년 전이나 지금이나 촘촘하게 아주 예쁘게 잘 박혀 있습니다. 디테일도 아주 뛰어나고요. 반대편에 보시면 이제 스피커와 마이크 모양이 1에 비해서 4에서 방수라든지 기능이 많이 향상됐기 때문에 그 면에서 좀 차이가 많아 보입니다. 가장 큰 차이는 아무래도 페이스가 아닐까 싶은데요. 워치 페이스가 이제 애플워치 4에 들어오면서 좀 더 다양해졌죠. 애플워치 1과 4 에르메스 에디션 버전을 같이 비교해봤는데요. 3년 사이에 많은 변화가 느껴지지만 에르메스만의 그런 클래식한 느낌은 여전한 것 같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리뷰에서 뵐게요.